시간을 드릴 겁니다. 아, 촬영 못하신 분들 그때 꼭 한번 멋있게 한번 담아보세요. 아, 여행에 되면 별거 없어라 남는 건 사진 그거 무시할 수 없죠. 이번에는 홍도를 대표하는 제일경이랍니다. 남문. 커다란 문이 활짝 열리죠. 문이 열립니다. 문이 열렸습니다. 와우. 어디서 많이 보셨던 모습이죠. 어떤 분들은 이 모습을 보고요, 꿈속에서 봤다. 손님 여러분들 어디서 보셨어요? 인터넷에서 막 나와버려요? 자, 구십 년도에 애국가 나올 때 많이 소개를 했던 모습이랍니다. 홍도를 대표하면서 우리나라를 대표한다 해도 과언이 아니에요. 아마 이 사진 배경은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많이 나가 있는 사진이에요. 유수의 사진 작가들이 제일경에 여기는 바람과 조류에 배가 빨리 밀려가버려요.